사장님의 성공과 행복을 응원합니다. 창큐티비 긍정맨입니다. 오늘부터는 절대 망할 수 없는 노하우라는 주제로 십 부작 시리즈를 만들어서 연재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먼저 시리즈 전체의 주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남는 장사 하는 법. 이윤을 극대화하면서도 효율적으로 비즈니스를 운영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가격 전략, 원가 절감, 수익성 분석 등 다양한 접근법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객단가 팍팍 올리는 법. 고객의 일 회 구매당 평균 매출을 높이는 전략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상품 패키지화, upselling, 그리고 크로스-셀링 기법, 프리미엄 옵션 제공 등 다양한 방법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남다른 메뉴 만드는 법. 경쟁업체와 차별화된 독창적인 메뉴를 개발하는 방법을 설명할까 합니다. 고객의 취향을 반영한 메뉴 개발, 신선한 재료 활용, 지역 특산물이나 트렌드를 반영한 메뉴 등을 제안합니다. 네 번째, 매력적인 place 만드는 법. 온라인에서의 유입 고객을 효과적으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다루겠습니다. 소셜미디어 활용이나 에스이오 최적화, 온라인 광고, 영향력 있는 인플루언서와의 협업 등을 포함한 다양한 전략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내 분신 같은 직원 만드는 법. 직원들이 주인의식을 가지고 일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고, 동기부여 전략, 인센티브 제도, 직원 교육과 훈련, 피드백 시스템 등을 다뤄보겠습니다. 여섯 번째, 브랜드 아이덴티티 구축하는 법. 고객들이 쉽게 기억하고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 이미지를 만들기 위한 방법을 소개합니다. 로고 디자인, 매장 인테리어, 고객 경험, 일관된 브랜드 메시지 등 다양한 요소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효과적인 마케팅 전략 수립하는 법. 소셜미디어, 이메일 마케팅, 오프라인 프로모션 등 다양한 마케팅 채널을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을 다루고, 타겟 고객층 분석 및 맞춤형 메시지 전달 방법 등을 소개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고객 충성도를 높이는 방법. 고객이 지속적으로 재방문하고 브랜드에 충성하도록 유도하는 방법을 다뤄보겠습니다. 고객 보상 프로그램, 정기적인 이벤트, 맞춤형 서비스 제공, 개인화된 경험 등을 제안하겠습니다. 아홉 번째, 효율적인 비용 관리 방법. 비즈니스의 비용을 효과적으로 관리하면서 수익성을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합니다. 예산관리, 비용 절감 전략, 공급업체 협상 등 다양한 접근법을 제시하겠습니다. 열 번째, 트렌드에 민감하게 대응하는 법. 변화하는 시장 트렌드와 소비자 취향에 빠르게 적응하는 능력을 키우는 방법을 다뤄보겠습니다. 시장조사, 트렌드 예측, 유연한 비즈니스 모델 구축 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시리즈의 첫 번째 주제로 모든 비즈니스의 핵심인 남는 장사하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모든 사업의 궁극적인 목표는 이익을 창출하는 것입니다. 이익이 없다면 사업을 유지할 수 없고 성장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의 비즈니스에서 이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몇 가지 중요한 방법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매출 증대 전략. 매출을 늘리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바로 더 많은 고객을 유치하는 것이죠. 이를 위해서 고객의 니즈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들이 원하는 상품이나 서비스를 제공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현재 고객들이 찾고 있는 트렌드를 분석하고 이에 맞는 새로운 제품이나 서비스를 출시하는 것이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고객의 피드백을 적극적으로 수집하고 반영해서 고객 만족도를 높이면 자연스럽게 매출도 늘어날 겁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가격 전략입니다. 상품이나 서비스의 가격을 책정할 때는 단순히 원가에 이윤을 더하는 방식을 넘어서 시장의 수요와 경쟁사를 고려한 가치 기반 가격 정책을 고민해야 합니다. 가격을 올리는 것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오히려 적절한 가격 인상은 제품의 고급스러움을 강조하고 매출을 올릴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조건 가격을 올리는 것보다는 고객이 더 높은 가격을 기꺼이 지불할 수 있는 가치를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으로는 비용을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이익을 남기는 데 필수적입니다. 모든 지출을 꼼꼼히 체크하고 불필요한 비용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재고관리 시스템을 최적화해서 재고 비용을 줄이거나 에너지 절약 방법을 도입해서 운영 비용을 절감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공급업체와의 협상을 통해 더 나은 조건으로 재료를 구입하는 것도 이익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네 번째로는 고객 유지 전략입니다. 새로운 고객을 유지하는 데 드는 비용은 기존 고객을 유지하는 것보다 훨씬 높다는 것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래서 기존 고객의 재방문을 유도하고 충성 고객으로 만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고객 리워드 프로그램이나 할인 혜택을 제공해서 반복 구매를 유도하고 개인화된 서비스를 통해 고객과의 관계를 강화하는 방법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고객이 다시 찾아오게 되고 자연스럽게 매출과 이익이 늘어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익을 남기기 위해서는 매출과 비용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필수입니다. 무조건 매출을 올리려고만 하면 비용이 너무 커져서 오히려 이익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매출을 늘리면서도 비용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정기적인 재무 분석을 통해 현재 비즈니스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필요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남는 장사하는 법에 대해서 다섯 가지 주요 전략을 살펴봤습니다. 매출 증대, 가격 전략 최적화, 비용 관리, 고객 유지, 그리고 매출과 비용의 균형 맞추기. 이 다섯 가지 요소를 잘 관리하면 여러분의 비즈니스는 분명 더 큰 이익을 창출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객단가 팍팍 올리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의 성공과 행복을 응원합니다. 이상 창큐티비 긍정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